네, 안녕하세요. 수리양중고입니다. S20 울트라 후면 글라스를 교체를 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글라스를 교체를 하는 이유는 후면 글라스가 파손이 되었을 경우 자가 수리를 할 수가 있는데, 배터리나 카메라 등 자가 수리를 원할 때, 간단한 수리를 할 때 이제 후면 글라스를 분해를 하게 되는데, 후면 글라스를 어떻게 하면 쉽게 분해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글라스와 액정을 감싸주고 있는 액정 프레임, 이 사이를 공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얇은 헤라를 이용을 해서 이 틈 사이를 집어넣어서 분해를 하게 되면 되는데, 영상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만 집어넣은 다음에 지금부터 제가 할 거는 이 후면 글라스를 헤어 드라이기를 이용을 해서 좀 가열을 좀 할 거예요. 어느 정도 가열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분해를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는데, 헤어드라이기를 이용을 해도 잘 분해가 안 될 때에는 저는 이제 솔벤트라고 해서 이제 후면 글라스 뒤에는 양면 테이프가 발라져 있는데, 이거를 좀 융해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제 솔벤트라는 용액을 좀 주입을 좀 할 거고요. 이렇게 액체를 주입을 하고 나서 대략 한 3, 4초 정도 지나게 되면은, 그러니까 액체가 안에 이제 스며 들어가서 3, 4초 정도 지나게 되면은 약간 분해를 쉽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분해가 좀 쉽게끔 이제 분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분해를 하다 보면은 액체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잘 분해가 되는데, 액체가 잘 유입이 잘 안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여도 잘 뻑뻑한 느낌이 있을 때에는 바로 이렇게 액체를 유입을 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 분해할 때 이런 식으로 가열을 하게 되면은 좀 손이 굉장히 뜨거울 수가 있으니까는 얇은 장갑이나 라텍스 장갑 이런 거를 끼고서 분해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이쪽 면은 이제 좀 분해가 좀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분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좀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다시 또 붙어서 만약에 또 이제 양면 테이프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붙게 되는데, 붙게 되면은 분해가 좀 어려우니까는 붙기 전에 이런 식으로 좀 큰 헤라를 이용을 해서, 이것도 굉장히 얇아요. 큰 헤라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꼽아 놓게 되면은 붙지가 않기 때문에 수리 시간을 좀 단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틈이 벌어진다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두꺼운 헤라를 집어넣고 이렇게 놓게 되면은 좀 분해가 좀 쉬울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안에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어져 있는 건데, 요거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걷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걷어주시면은 분해가 좀 쉬워질 것 같아요. 참고로 헤어드라이기 집에 거의 대부분 잘 갖고 있을 텐데, 핫건이나 히트건, 온도 조절이 가능한 플레이트 이런 거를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략 80도가 넘어가면은 좀 핸드폰에 무리가 갈 수가 있으니까는 이제 온도 조절이 가능한 hot plate 80도 이하로 이제 세팅을 해서 가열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벌어졌다라고 하게 되면은 요 사이에다가 솔벤트를 넣고 기다리시면은 이제 이렇게 좀 분해가 좀 쉬워질 것 같고요. 이 솔벤트 같은 경우에는 용액 자체의 성분이 양면 테이프 이제 끈적인 부분을 녹여서 분해를 쉽게 이제 유도를 시킬 수가 있고요. 휘발성이기 때문에 용액을 주입을 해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이제 말리게 되는 건데, 너무 많은 양을 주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과유불급, 이제 너무 많으면은 이제 핸드폰에도 무리가 갈 수가 있으니까는 너무 많은 양을 주입하지 않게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이렇게 분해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이제 그 다음의 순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분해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좀 견고하게 양면 테이프가 발라져 있는데, 분해를 잘 했다고 하더라도 영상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액정 프레임에 남아있는 이제 잔여 끈적인 성분, 이제 양면 테이프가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꼼꼼하게 다 제거를 해 주셔야지 새로운 후면 글라스를 이제 붙였을 때 기존에 남아있는 양면 테이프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격이 좀 생겨서 그 사이에 먼지가 유입이 될 수가 있고, 혹시라도 이제 침수에 취약할 수가 있으니까는 가급적이면은 요런 거, 여기는 좀 제거를 해주시고 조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플라스틱 헤라를 이용을 해서 좀 걷어 볼 거예요. 참고로 잘 벗겨지지가 않는데 솔벤트를 이용을 해서 요걸로 이용을 해서 해도 충분히 잘 걷어지기 때문에, 자, 일단은 요거는 제가 걷어내는 거는 이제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는 제가 요거는 다 걷어내고서 다시 촬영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남아있는 양면 테이프를 다 제거를 깨끗하게 했고요. 이 상태에서 후면 글라스를 이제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달려있는 게 이제 검은색인데 흰색으로 이제 교체를 해볼 거고요. 기존에 달려있는 동영상 촬영을 할 때 마이크인데 이쪽으로 이제 옮겨줄 거예요. 분해를 할 때 좀 주의하셔야지 될 부분은 마이크에 물이나 분해를 할 때 솔벤트를 이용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마이크가 이제 하울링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고장이 날 수가 있으니까는 용액이나 액체가 닿지 않게끔 주의를 해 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요거를 안 달게 되면은 동영상 촬영을 할 때 말소리가 나오지 않으니까는 요거를 비교적 쉬워요. 이렇게 분해가 되는 거예요. 자, 마이크를 제거를 해서 이제 새로운 후면 글라스에다가 옮겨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이크를 뗄 때 이 마이크 뒷면에 양면 테이프가 발라져 있는데 그거 그대로 사용을 하셔가지고 기존에 있는 후면 글라스에서 떼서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호 스크래치 필름을 제거를 하고, 후면 글라스 붙이기 전에 먼저 해주셔야 될 작업이 있는데, 카메라 윈도우 쪽에 혹시라도 먼지가 붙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붙여주셔야 돼요. 다 붙여놓고서 카메라 작동할 때 먼지가 들어있으면 선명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미리 먼지가 붙어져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먼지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집에 안 쓰는 칫솔, 브러쉬 같은 그런 도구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먼지가 붙어져 있는 상태에서 붙인다고 하게 되면 다시 또 분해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니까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S20 울트라나 S20 플러스, 뭐 S20, 뭐 S20 울트라, 뭐 S21 플러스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모델이 많은데, 분해를 했을 때 이렇게 마이크가 단자가 달려있는 그런 모델은 무조건 옮겨 주셔야지 되는 거고요. 뭐 예를 들면은 좀 오래된 모델들 같은 경우, 이건 제가 이제 참고로 이제 갖고 온 이제 후면 글라스인데, 오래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마이크가 달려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핸드폰이 분해를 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안 달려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조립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내 핸드폰이 분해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마이크가 달려 있다 라고 하게 되면은 반드시 옮겨 주셔야 됩니다.
결합을 할 때에는 끝에 부분을 먼저 센터를 잡아 주셔서 최대한 밀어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 1차적으로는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좀 전에는 이제 검은색에서 보시는 것처럼 흰색으로 투톤으로 이제 바뀌었는데 이것도 괜찮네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사용하셔도 되긴 되는데 양면 테이프가 이제 손으로 눌렀다고 해서 견고하게 잘 붙어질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좀 방법은 뭐냐 하냐면은 헤어 드라이기나 히트건 혹은 핫플레이트를 이용을 해서 열을 좀 가한 상태에서 외부적인 압력을 잡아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안경 닦는 안경천인데, 헝겊이나 안경 닦는 천을 이렇게 감싸서 보시면은 좀 넓은 집게, 요거를 핸드폰에 상하 좌우를 찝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좀 오랫동안 잡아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 상태에서 헤어드라이기를 이용을 해서 가열을 할 거예요. 양면 테이프가 비교적 이제 낮은 온도에서는 이제 잘 붙지가 않고요. 좀 약간 높은 온도에서 외부적인 압력에 의한 이제 압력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조금 더 견고하게 이제 붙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취하셔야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후면 글라스에 양면 테이프가 발라져 있는데 좀 보다 조금 더 견고한 붙임 상태를 원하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3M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3M 양면 테이프를 상하 좌우 후면 글라스에다 발라주시고 요 작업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견고한 그런 이제 붙임 상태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가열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느 정도 따뜻하게 가열을 해주시고 집게를 물려놓은 상태에서 최소 15분, 좀 많게는 30분 이상, 뭐 오랫동안 이제 이렇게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런 이제 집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 그 빨래 집게 있으신 분들은 빨래 집게로 하셔도 되는데, 요 빨래 집게의 압력이 너무 센 거는 폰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압력이 너무 세지 않은, 그렇다고 해서 너무 압력이 약하지 않은, 그러니까 좀 적절한 압력이 좀 필요하고요. 이렇게 잡아놓고서 일 보시다가 15분 뒤에 이렇게 와서 이제 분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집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따로 쓰실 데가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뭐 하나 정도 이렇게 좀 갖고 있다 보면은 좀 두고두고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필요 없을 때는 과자 같은 거 이렇게 과자를 먹고 어느 정도 남아서 뭐 버리기 힘들 때 열어놓게 되면은 눅눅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런 용도로 쓰셔도 다용도로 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요거 괜찮더라고요, 저는. 뭐 집게는 이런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가열을 하고 나서 15분 뒤에 이거를 제거를 해주시면은 이제 쓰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분해를 할 때 주의사항 같은 거 다 알려드렸으니까는 수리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